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개혁신당 경기도의원 김미리, 박세원입니다. 지난 15일 경기도의회 두 거대 양당은 의장과 부의장, 상임위원장 선출에 관한 자리 배분과 회기 일정까지 합의했음을 발표했습니다. 자당 소속 의원들도 문제 제기하며 납득하지 못할 사항이 이렇게 서둘러 원만히 합의가 된 것을 보면 두 거대 양당 대표단이 바라는 자리를 위한 이해관계는 서로가 코드가 잘 맞았나 봅니다. 개혁신당은 비록 구석에 불과한 소수정당이지만 지난 두 차례의 기자회견을 통해 경기도의회 후반기 원구성에 대한 개혁신당의 입장을 천명해 왔습니다. 아울러 개혁신당이 두 거대 양당 사이의 유일한 캐스팅보터로서 주어진 책임과 역할을 다할 것임을 누누이 밝혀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두 거대 양당 대표단이 이렇게 이익 앞에선 하나된 모습을 보이며 한 목소리를 내고 있고, 개혁신당은 비교섭 단체니까 일정조차도 안 올려줘도 된다는 식으로 힘을 합치니 개혁신당의 제안이 본의 아니게 공염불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혁신당은 이제 우리만의 길을 가고자 합니다. 개혁신당은 이번 제11대 경기도의회 후반기 원구성을 위한 의장과 부의장 선거에 독자적으로 후보를 내겠습니다. 현행 경기도의회 회의규칙은 각 교섭단체가 절차에 따라 의장 또는 부의장 후보를 낼 수 있지만 비교섭단체 의원은 별도의 절차에 따르지 않아도 의장 또는 부의장 후보가 될 수 있습니다. 이에 우리 개혁신당은 이번 제11대 경기도의회 후반기 의장 후보로 저 김미리 의원을, 부의장 후보로 박세원 의원이 출마함을 말씀드립니다. 개혁신당은 경기도의회의 당당한 일원으로서 앞으로도 책임과 역할을 다하며 경기도의회에서 도민의 목소리를 올바로 대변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도민을 위한 정책이 거대 양당의 정치 논리에 따라 변질되지 않도록 지방정치 풍토를 바꾸는 캐스팅보터의 역할에도 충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